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지금 일본 쿠마모토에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다른 도시로 이동하는 날입니다. 제가 갈 곳은 나가사키인데요. 나가사키를 가려면 버스나 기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버스는 지겹도록 많이 탔으니까 <laughs> 이번에는 기차를 타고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저는 지금 막 쿠마모토역에 도착했고요. I will buy North Kyushu JR Pass. How much? 5 days? 5일짜리가 14,000원. 14만원. 북규슈 JR 레일패스 5일권 사고 나왔는데요. 가격은 14,000엔, 우리나라 돈으로 약 14만원이죠. 꽤 비싸요. 꽤 비싼데 제가 산큐 패스를 사보니까 저처럼 이렇게 자주 많이 돌아다니는 사람은 무조건 레일패스, 산큐 패스 이거 사는 게 이득이겠더라고요. 쿠마모토에서 나가사키까지 가는 길이 쉽지 않네요. 기차를 3번 타야 됩니다. <laughs> 총 소요 시간은 약 2시간 반 정도 걸리고요. 나가사키가 조금 이상한 데 붙어있긴 하더라고, 위치가. 예. 근데 그렇다고 또 안 갈 수 없잖아요. 규슈 신칸센 타는 곳. 제가 첫 번째 타야 할 기차가 신칸센이라 하더라고요. 야, 제가 또 살다 보니까 신칸센 타는 날도 다 오네. 처음 타보는 신칸센인데 뭐 KTX랑 똑같은 것 같은데?
音にご注意ください。小さなお子
제가 신토수역에 내렸어야 되는데 여기가 신토수역이 맞나? 일단 찍고 한번 나가봅시다. 여기가 신토수역이 맞아? 신토수역이, 아, 신토수역 맞네. 아, 멍 때려 내려가지고 깜짝 놀랐어. 다음에 갈아탈 기차는 재래선, 이거 타고 가야 됩니다. 아씨, 버스 잘못 탔어. 나가사키. 오.
이거 아니야? 나가사키?
がとうございます。
아씨, 반대쪽에 서 있다가
この列車は特急リレーかもめ25号長崎行きです。
놓칠 뻔했어요.
止まります駅は佐賀、各線かもめ号長崎行きと同じ。
타케 온산에 내렸습니다. 와, 하마터면 <laughs> 이제 놓칠 뻔했어. 지금 또 다음 차로 환승해야 되는데. 이건가? 카모메 이거 맞아? 신칸센 타야 되는데? 아, 다행히 맞게 탄 것 같습니다. 아까 전에 시겁해가지고 조심스러워졌어. <laughs>
また、車内で緊急事態が発生した場合は、
드디어 나가사키에 도착했습니다. 가방이 무거워서 숙소로 바로 갈까 했는데 지금 체크인 시간이 안 되네요. 체크인이 3시부터라서 가까운 곳에서 밥부터 먹고 호텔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버스를 타고 호텔로 가면은 얼추 체크인 시간이 맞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버스 타는 것 같은데? 구글에 검색을 해보니까 몇 번 몇 번 이런 게 잘 없더라고요. 버스 위에 한자 적힌 거 보고 타야 될 것 같아요. 아, 개빡치네. 뭐가 뭔지 몰라가지고 버스를 한 두세 대 보낸 것 같아요. 아, 숙소까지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버스 타면 17분이고 걸으면 20, 한 5분 걸리는데 걸어갔으면 진짜 도착했어. <laughs> 제가 원래 오늘 나가사키 토요코인 여기에 방을 잡으려 했거든요. 야, 근데 오늘 공사하네. 안 가길 잘했다. <laughs> 일본은 참 이런 걸 잘 놓은 것 같아. 여기가 제가 잡은 숙소, 호텔 몬토레 나가사키. 아, 오, 고급스러워. 뭔가 이 유럽풍 느낌 나네. 제 방은 305호. 제발 좋았으면 좋겠는데. 과연. 오, 일본스럽지가 않네요.
사이즈는 아담한 게 일본 같은데 일본스럽지가 않아. <laughs> 베개도 두 개나 줬네. 화장실은 이만하면 나쁘지 않아. 오늘 제가 예약한 숙소는 약 6만원 정도로 예약을 했고요. 드디어 나가사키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 일단 숙소에 좀 쉬었다가 나중에 본격적으로 나가사키 구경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숙소에서 휴식을 취하고 나왔습니다. 지금 제가 갈 곳은 오란다자카라고 네덜란드 언덕이라는 곳입니다. 저도 자세히 몰라가지고 <laughs> 직접 가봐야 할 것 같아요. 어떤 곳인지. 아마 이 언덕으로 올라가면 오란다자카가 나올 것 같은데, 제가 인터넷에서 본 것과는 다르게 약간 분위기가 <laughs> 음침한데? 잠깐만, 이게 여기가 맞아? 이 사진이 여기 같은데 <laughs> 해가지고 와서 그런가 분위기가 사뭇 다릅니다. <laughs> 아직까지는 네덜란드 느낌을 전혀 받을 수가 없거든요. 이게 네덜란드 맞아? 약간 일본 공포영화 <laughs> 나올 것 같은데? 이게 오란다자카가 맞나요? 약간 일본 공포영화에서 많이 보던 그런 느낌인데? 뭐야, 이게 다야? <laughs> 이 언덕, 이게 오란다자카 다야? 하하, 이거 꽤 당황스럽네요. <laughs> 너무, 오이, 바람 소리 왜 이렇게 무서워. 너무 실망하지 마십시오. 지금 뭐 여기 말고도 갈 데는 많습니다. 다음 장소는 오우라 성당 맞아? 오우라 성당? 네, 오우라 천주당. 네, 여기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제가 암만 이런 일본 감성을 좋아한다고 해도 좀 이런데 혼자 있으니까 조금 더 약간 소름이 좀 끼치네. 어우씨, 어우 놀래라 씨. 사람 얼굴인 줄 알았어. 어우. 여기는 십자가가 있는데 병원인가? 근데 병원이 <laughs> 너무 음침하지 않아요? 병원이?
오, 씨, 놀래라. 아, 고양이, 씨. 아, 깜짝 놀랐어. 와, 미쳤다. 이 골목은 <laughs> 와, 너무 무서운데? 와, 아이고, 씨. 아유, 어차피 이 길도 이게 길이 아니기 때문에 호기심에 가보려고 했는데 호기심으로 좀 참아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나 큰 길로 가고 싶은데, 씨. 지도가 이쪽으로 가라는데? 아, 왜 이렇게 음침하냐? 야, 여자는 무서워서 못 다니겠는데? 이 길로는? 지금 제가 맞게 가고 있는 거겠죠? 와, 보이나? 이거 엄청 무섭네. 공동묘지야, 이씨. 아, 씨. 공동묘지다. 와, 씨, 개 무섭네. 어우, 씨. 고양이 왜 이렇게 많아, 여기. 다 와가는 것 같아. 이런, 씨. 큰 길 놔두고 하필이면 이 쬐깨한 데로 와가지고, 씨. 아, 씨, 무서워 죽은 줄 알았네, 씨. 간날 장난이네요. 문 닫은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5시 반까지인가 봐. 5시 40분. 아, 10분만 일찍 올걸. 아유. 그래도 왔으니까 셀카라도 한번 찍고 갈게요. 오케이. 제가 왔던 이 무서운 길로 돌아가면 오우라 전망공원이 있다고 하거든요. 아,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씨. 아, 이거 너무 무섭다 진짜. 아, 이쪽으로 가라는데? 오, 다행히 사람 있다. 아유, 뭐 사람 있으니까 뭐. 아유, 씨. 무서워. 와, 이쪽으로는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인다. 아. 여기 만약에 나 혼자 가라고 했으면 아마 <laughs> 못 갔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제 앞에 두 분이 계셔가지고 힘이 되네요. 아, 이쪽도 싹 다 공동묘지야.
아우 힘들어. 이제 다 와가는 것 같은데? 와, 전망대 도착했습니다. 야, 반짝반짝 이쁘다. 야, 아까 부산 느낌 납니다. 부산 느낌. 아, 진짜로. 야, 아까 부산 느낌 많이 나네. 아, 앞에 있던 사람들 어디 갔노, 씨. 나 혼자인데? 아, 무서워, 씨. 빨리 내려가자. 아, 뛰다가 아, 발목 터질 것 같아요. 아, 신선한 기운 좀 받아야 돼. 다시 성당 보고, 아, 신선한 기운 받아서 이동하겠습니다. 아, 졸라 무서웠어 진짜. 와, 여기 또 뭐지? 뭔가 엄청 신비로운 느낌 나는데? 보자. 글로버 가든. 가든? 정원인가? 엄청 이쁘게 해놨네. 여기도 문 닫았구나. 8시부터 18시까지인데 아직 18시 안 됐는데? 아, 여기 다음에 오는 걸로 해야겠다. 글로버 가든 옆에 길이 하나 있거든요. 아, 못 가겠다 여기는. 아, 오늘은 무서운 거 더 이상 못하겠어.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자 혼자서는 나가사키 밤에 돌아다니지 마세요. 특히 오란다자카 그리고 여 성당 오는 길이 굉장히 무섭습니다. 만약에 혼자 오실 계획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큰 길로 오세요. 괜히 구글맵이 알려주는 대로 막 오솔길 이런 데 가지 마시고 골목길 가지 마시고, 네, 큰 길로 이렇게 안전하게 이쁜 것도 좀 보시고 이렇게 공동묘지 보지 마시고 이쁜 거 보면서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일단 큰 길로 내려오긴 했는데 여기가 지금 어딘지 모르겠습니다. 오다 보니까 지금 호텔이 있네요. 아, 호텔 근처에 아무것도 먹을 게 없네? 근처에 밥집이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? 여기 뭔가 맛집의 기운이 느껴지는데? 뭐 파는 데지? 아, 사람 한 명인데? 가볼까? 아, 딴 데 갈 데가 없어. 씨. 이렇게 세 가지가 제일 잘 나가는 메뉴라고 하는데 제가 시킨 건 요겁니다. 비주얼이 나가사키 짬뽕 같은 느낌이 나는데 나가사키 짬뽕 아니야 이거? 일단 국물부터. 맛있어. 와, 아, 진하네. <laughs> 맛있는데? 그 다음에 면. 맛있다. 아, 너무 맛있는데? 이렇게 맛있어도 돼? 야, 국물이 진국이네. 와. 맛있어. 이 짬뽕이 마음에 드는 게 야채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 면보다 야채가 더 많아. 되게 마음에 드네. 아유, 깔끔하게 완뽕했습니다. 지나가다가 운에 들렸는데 맛집이었네요. 나가사키 오면은 짬뽕 한번 먹어야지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<laughs> 갑작스럽게 먹게 될줄 몰랐습니다. 오늘 저는 나가사키에 도착하였고요. 호텔 주변에 있는 나름 유명한 곳들을 몇 군데 둘러봤습니다. 근데 타이밍이 안 맞아가지고 조금 아쉽긴 하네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살룻!